안녕하세요. 오늘 다시 운동 시작한 지 이제 4일째 됩니다. 오늘 지금 2시 반도 안 됐는데 아직 햇빛이 안 떠요. 지금 또 어제도 비 왔었는데 비 와서 어제 하루 또 운동 못하고 쉬었는데 오늘도 날씨가 좀 비 올 것처럼 날씨가 흐리네요. 지금 비가 한 방울씩 떨어지거든요. 그래도 조금 많이 오기 전에 운동을 하고 가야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운동을 돌고 갑니다. 응? 내가 이런 다리까지 다 보여주고 내 무다리 같은 전부대 다리만한 것까지 보여줬는데도 그래도 저와 같은 사람한테 시비 걸고 저와 같은 사람한테 그렇게 사람을 스트레스 준다면 그거는 비정상식입니다. 사람을 건드릴 생각 갖다 건드려야지 불쌍한 사람 건드려서 뭐 당신들한테 이득 될 게 뭐가 있습니까? 불쌍하고 짠하도 않습니까? 적어도 뭐 동정심까지 바라면 자존심 상한다는데 이왕이면 그래도 그렇게 사람 괴롭히느니 차라리 동정심이 더 낫겠네. 한 바퀴 돌았습니다. 오늘은 윗지방에 그 상품권 쓰려고 그 선물 받아서 왔다가 그거 쓰고 그래서 지금 시내에 왔거든요. 그래서 시내에 온 김에 이제 비가 좀 한 방울씩 떨어졌는데도 몇 바퀴만 돌고 가려고 이렇게 또 운동하고 가려고 왔습니다. 돌고 있어요. 두 바퀴 돌았습니다. 여기서가 딱 두 바퀴가였거든요. 이런 무다리를 갖다가 그래도 꼴에 살아보겠다고 다시 운동 시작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좀 응원 좀 해주고 격려도 해주고 배려도 해주고 이왕이면 조금 그래도 힘내란 식으로 좀 다음 커피값이라도 도와주는 게 어디가 탐납니까?
사람이 그래도 그렇게 조금 그래도 도움 줘가면서 살다 보면 좋은 일이 생길지 누가 합니까? 그러다가 나도 좀 성공하고 어쩌고 출세하면 또 나도 좋은 의미에 또 좋은데 또 형편이 나아지면 또 좋은 의미에 또 도움도 주고 그럴 수 있는 거지. 꼭 그렇게 매정하게 안 좋게 비꼬듯이 말을 해야 합니까? 어? 이게 간혹가다 내 면상 보이시죠? 이 면상 얼굴 보이면 이런 얼굴을 갖다가 누가 씁니까? 괴물 같다고 하는 인간들이. 내 얼굴 보고 괴물 같다 하는 사람들이. 나도 이렇게 자신이 없어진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사람들이 날 보고 괴물 같다. 그래 놓으니까 거기에 이제 자신감이 없어져서 위축이 되는 바람에 나는 내 자신을 깎고 내리는 겁니다. 그게 제일로 안 좋은 건데. 세 바퀴 돌았습니다. 얼마나 그게 안 좋은 건데, 얼마나 사람들이 그렇게 나한테 못되게 굴었으면 내가 내 자신을 돌보지 못하고 내가 그렇게 숨어서 살았겠어요. 맨날 숨어서 살다 보면 끝도 없어서 그래도 이 힘든 몸으로 어떻게든 살아보겠다고, 네 바퀴 돌았습니다. 그래도 어떻게든 이런 몸으로 살아보겠다고 이렇게 노력을 하는데, 응? 이렇게 그래도 어떻게든 살아보겠다고 이런 몸으로 운동도 다시 시작하고 다시 살아보겠다 즐거운 마음으로 좀 해본데 맨날 짜증내고 울어봐야 뭔 해결되는 것도 없고 하는데 그래도 좀 사람이 그러는 건 아니죠.
뭔지. 아까 저한테 그러셨잖아요.
아, 슬슬 이제 비가 내리네. 이제 비가 조금씩 많이 내리기 시작하네. 비 맞고 지금 어쩔 수 없이 또 운동하네. 이미 시작한 운동이기 때문에 중간에 멈추기도 그렇고. 아이, 왜 자꾸 면상 보이냐. 면상 보이지 말고 이쁜 캐릭터만 보여라.
뭐요? 방범 장치를 잠깐 끄겠다고요? 좀 있으면 나올지도 모르는 이 상황에
누구는 못생기고 싶어서 누구는 괴물처럼 태어나고 싶어서 괴물처럼 태어났겠어요?
일과나 마찬가지니까.
내가 괴물이라면 우리 부모도 괴물이란 소린데, 그럼 우리 부모가 괴물이라서 괴물로 태어났다 그겁니까?
2, 3분 정도면 끝날 거요.
5바퀴 돌았습니다.
마시.
그건 아니지 않나요?
보지 말라면 더 보고 싶은 법이지.